그래, 그냥 20초 딜로 한번 보여줄게요. 얼마 나오냐? 나도 궁금하긴 하네. 지금 킬 설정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가? 91억! 야! 강하다는 소리 하지마. <laughs> 제발. 졸라 센데요, 이러 나와. 아, 이렇게 나왔네요, 그죠? 3개까지. 뭐, 잡몹이니까? 일단 뭐, 한번 편하게 해봅시다. 아, 오, <laughs> 버티던데. 오, 이거 뭐 있냐? 위장자 있나? 왜 이렇게 애들 단단한 거 아니야? 오, 오, 이런 식으로 처음에 나온다. 아예 패턴을 그냥 바로 설명해 주네요. 야, 패턴 모를 수가 없게 만들어놨네. 야! <laughs> 이거 진짜 녹네. 순살이네, 순살. 여러분, 근데 안 아파요, 맞아도. 야, 진짜 돌만하네. 아니, 녹아요. <laughs> 진짜 레전더리 미만도 돌 수 있겠다, 이 정도면. 얘 91억이니까. 91억이면 옛날 구조롭도 아니잖아. 아, 진각발일 수도 있긴 해요. 얘가 진각성 캐릭터니까. 근데 뭐 그런 거 가정해도 좀 얘네들 좀 순살인데? 진짜 패턴 모를 수가 없게 만들어놨네. MP 딸려.
넌 멀쩡한 거지.
<laughs> 누굴 어디 갈게. <laughs> 야, 좋다. 아, 진짜 갓캐다. 아, 이런 캐릭터만 키워야 된다니까? 도적만 키우고 그래가지고 성격이 나쁜가 봐요. 요즘 좀 변했나봐. 이런 캐릭터 키웠으면 아직까지 순둥순둥 했을 텐데 요즘 되게 날카롭잖아.
내 앞을 막는 것은 깨닫게 해주지.
원래 그 싱글 던전 돌 때 짜증나는 게 맞으면 아픈 거잖아. 근데 안 아파. 야, 범위가 되게 넓네. <laughs> 씨, 이거 뭐, 야, 누워도 되겠어, 이거? 좀 아프네, 얘는. <laughs> 아, 오! 싱글에서 죽을 수 없지. <laughs> 다른 데선 모르겠는데, 싱글에서는 안 되지. 이제 마대 챌린지는 막 한 대만 아니, 맞으면이 아니라 그냥 스쳐도 죽거든, 거기는. 근데 여기는 널널하네요. 이게 또, 그 챌린지가 아니라 싱글이라 그런가 봐. 안 아파. 그렇게 많이, 많이 아프지 않아. 이런 거 맞아도, 별로 안 달아, 피가. 저런 것도 다 지금 데미지가 낮게 지금 변경됐거든요? 근데 여러분, 요즘 레전딜러가 딜 얼마 나와? 그 샌드백? 내가 얘가 지금 샌드백 90억 나오는데, 그 뭐, 레전딜러보다 약한 거 아니야? 아무리 레전딜러가 약해도 200억은 나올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야? 그냥 레전에다가 25마부 정도 한, 뭐 11강에다가. 아, 두 개 나옵니다, 지금. 표? 표? 야, 이렇게, 표! 표! 오케이. 아, MP. 여기까지. 인도석은 14개 나왔네요? 아, 15개인가? 아, 골카 안 나왔네. <laughs> 아, 솔플 할 때 원래 안 나오나? 에이, 그 참.